네, 오늘은 뉴욕 나눔재단의 그레이스 한 사무총장과 함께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우리 시청자분들께 먼저 뉴욕 나눔재단이 어떤 활동을 하는 단체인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어, 저희 뉴욕나눔재단은 자선을 넘어 그리고 변화를 향해라는 모토 아래 뉴욕과 뉴저지 지역의 아시안 공동체의 소외계층 그리고 취약계층을 돕기 위해 좋은 프로그램들을 만드시고 또 운영하시면서 열심히 뛰고 계시는 비영리 단체들의 활동을 지원하고자 하는 미션을 가지고 이천삼 년에 설립된 자선단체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연말 또는 연중 다양한 자선 행사를 통해 흔히 접하게 되는 어떤 일회성의 기부 활동에서 저희 재단 같은 경우는 한 단계 더 발전한, 그래서 지속적인 관심 그리고 지원을 제공해 나갈 수 있는 자선 활동과 기부 모금의 문화, 그리고 좀 더 효율적인 기부 시스템 등을 구축하는 것을 목표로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설립하신 지가 벌써 이십 년이나 되셨네요.
네.
그럼 그 뒤에 이제 기부금을 모금하셔서 단체들에게 나눠주는 활동을 하셨는데 언제부터 그렇게 해오셨나요?
음, 네, 저희가 이천육 년부터 본격적인 기부 모금과 분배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매년 십만 불 이상의 기금을 모아서 전달을 했고 프로그램을 지원해 왔는데, 어, 지난 십칠 년간 총 사십 개 이상의 단체들의 기금을 전달했고, 어, 굉장히 그 가까운 협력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네, 대단하시네요. 마흔 개 단체가 넘는다고 하면은 뭐 한인 사회에 있는 단체들 대부분이라고 보겠네요.
네. 네, 네.
네, 많은 도움을 받으시고 또 그들이 또 많이 활동을 열심히 하시니까 또 보람도 많이 느끼시겠어요.
음, 네, 네.
네. 네, 그러면은 뉴욕 나눔재단이 이렇게 이런 지원 사업을 하시면서 관심을 두고 역점을 두는 그런 어떤 방향이라고 할까요?
맞습니다. 네.
그런 부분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저희 뉴욕나눔재단이 관심을 두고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변화입니다. 일회성의 도움은 단기적으로 어떤 어려운 상황에 급한 불을 끄는 데는 확실히 도움을 드릴 수는 있지만, 그 도움을 받으시는 분들의 어떤 삶의 질이나 그 열악한 상황을 바꿔드리지는 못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지향하고 있는 변화란 그런 피치 못할 사정과 또 사건으로 인해서, 어, 취약한 환경에 처하게 되시고 소외된 분들이 도움을 받을 수밖에 없는 어떤 약자의 현실에서 자립적으로 그 상황을 직면하시고 해결하실 수 있는 어, 그런 자립심을 키워드리는 데 필요한 지원을 드리기 위해서 어, 마련하신 프로그램들을 저희가 주로 지원을 하고 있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그 프로그램이 좀 더 장기적이고 지속적으로 제공될 수 있어야 하고, 그래서 그 시간과 함께 또 발전되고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런 비영리 단체들에서 일하고 계신 분들 중에서도 그런 프로그램을 잘 개발하시고 또 잘 운영하고 계시는 그런 단체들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grant application을 받게 되면 그런 프로그램들에 어, 집중을 해서 그런 프로그램들을 지원하고, 또 저희들이 또 발로 뛰면서 그런 단체들을 찾아 나서서 그런 프로그램들을 지원하는 단체들을 또 찾는 것에 우선순위를 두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저희가 받는 기부금을 목적에 맞게 잘 분배하고 또 활용할 수 있도록 지역사회 비영리 단체들과 또 활발히 소통하고 있고요. 또 그렇게 협력하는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 지난해 연말이었던가요? 뉴욕 나눔재단에서 특별한 이벤트를 했던 것 같아요.
네.
팬데믹 기간이 끝나고 삼 년 만에 이제 뉴욕과 뉴저지에 있는 지역의 비영리 기관을 돕기 위한 특별한 행사.
네.
그 이름이 나눔 포 할리데이즈라고 했던가요?
네.
행사를 개최한 거를, 아, 행사를 개최하신 거로 아는데요. 어떤 의미를 가지고 행사를 개최하셨나요?
네. 지난 연말 십이월 십사일 어, 비영리 단체들을 돕기 위해서 저희가 모금 마련 행사를 했는데요. 그 뉴저지 잉글우드에서 스페이스 이벤트란 곳에서 말씀하신 대로 그 나눔 for the Holidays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행사를 열었고, 그날 백이십 명 정도의 후원자분들께서 함께 해주셨습니다.
네.
그래서 예년과 같이 앞서 언급했던 아시안 커뮤니티의 취약계층 그리고 소외계층을 지원하기 위해서 운영되고 있는 비영리 프로그램들의 활동비를 지원하기 위한 모금 행사였고요. 또 올해 행사에 더 의미가 있었던 것은 팬데믹 이후에 급증한 아시안 혐오 문화가 굉장히 확장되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 미국 내에 아시안 인종의 인식을 개선하고 교육하는 것과 관련된 활동들이 굉장히 이제는 큰 의미를 가지게 됐다고 판단을 해서 올해부터는 이 부분에 있어서도 후원 범위를 확장하게 되었습니다.
음. 아, 네. 근데 지난 일월 십삼일인가요? 저희 방송국도 마찬가지지만 비영리 단체를 지원하는 그런 지원서 양식들을 보내주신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네.
그리고 많은 단체들이 지금 접수를 하고 있겠네요.
네, 말씀하신 대로 저희가 지난 일월 십삼일에 활동비 지원 신청서를 어, 로컬 비영리 단체들의 이메일로 전부 보내드렸고, 그 신청서 마감일은 이월 이십일 다다음 주 월요일입니다.
네.
그래서 혹시 어, 신청서를 아직 받지 못하셨거나 그 취약하고 소외된 분들을 위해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계시는 비영리 단체들을 아신다면 전화 또는 이메일로 꼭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 밑에 안내가 나가겠네요.
네.
네. 네, 그 앞에서 말했던 그 나눔 for Holidays 그 행사를 저도 이렇게 봤는데 특별한 게 있더라고요. 보통 다른 어떤 갈라나 기금 모금 행사와는 좀 차원이 달랐다고나 할까요? 저 뉴욕 브로드웨이에서 활동하는 그런 뮤지션들이 대거 출연해서 아주 멋진 무대를 꾸몄던 거로 알고 있습니다. 어떤 의도를 갖고 이렇게 행사를 준비하시고 또 그래서 또 한인사회에 많은 관심과 참여를 끌어내신 것 같은데요. 기획 의도가 어떤 게 있었나요?
<laughs> 분주한 연말인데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셔서 저희가 그 소외되고 불우한 환경에 처하신 지역사회 이웃들의 현실을 같이 돌아보고 또 비영리 단체들의 활동들 그리고 그 의미들을 다 함께 한자리에 모여서 나눌 수 있었다는 게 가장 귀하고 의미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어, 또한 그 퍼포머들에 대해서 잠깐 말씀하셨는데 이 브로드웨이라는 것이 굉장히 백인 중심으로 운영되는 어떤 그 시어터 비즈니스인데 그 벽을 깨고 자랑스럽게 활동을 이어오신 한인 배우들이 이렇게 함께 해주셨고 또한 그 함께 해주신 재즈 뮤지션 분들도 어, 세계적으로 굉장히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에요.
네.
그래서 그분들이 이렇게 마음을 모아서 어, 여덟 명의 뮤지션들께서 이 커뮤니티 활동을 지원하는 마음으로 그 정성을 모아주셨어요. 그래서 또한 굉장히 의미가 컸습니다. 그리고 가장 이제 특별했던 거는 또 그 오징어 게임 다 아시잖아요. 넷플릭스 드라마.
네.
네, 거기서 이제 메인 오에스티 Fly Me to the Moon을 불러주신 신주원님께서 참여를 해주셔서 또 큰 화제가 되기도 했어요.
음, 음, 음,
그리고 또 다른 차원에서 저희가 가장 크게 의미가 있었다고 생각하는 건 그 행사에 이제 게스트로 참여해 주신 분들이요. 그러니까 저희 뭐 스폰서나 donor분들의 친구분들이 이렇게 참석을 해주셨잖아요. 그래서 어떤 이런 fundraising 행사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계셨던 거예요. 그런데 저희들이 이제 그렇게 단체들의 활동과 어떤 소외계층의 삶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린 그런 프레젠테이션들을 보시고 주변에 이렇게 많은 한인과 아시안 비영리 단체가 있는지도 몰랐고 이런 활동이 있는지도 몰랐고 그러니까 이런 사실 자체를 처음으로 접하시는 분들이 많았던 거예요.
네.
그래서 그거에 대한 놀라움을 표하시면서 자신들이 굉장히 무지했기 때문에 더 빨리 동참하지 못했다는 것에 대한 아쉬움도 크게 표현해 주시고 어, 굉장히 적극적으로 이런 어떤 나눔 활동에 대해서 참여하고자 하는 의지를 보여주시는 분들이 또 많이 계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어, 뭐 이런 어떤 자리를 통해서 뭐 한 명이나 두 명이라도 더 이렇게 한인과 아시안 분들께서 이런 활동에 참여를 해주신다는 게 굉장히 의미가 크잖아요.
네.
그래서 거-, 저희들이 굉장히 뿌듯했고 또 앞으로 더 열심히 해야겠다고 생각을 하는 계기가 되기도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그 단체들이 좀 홍보 활동에 미흡했던 것도 있지만 또 보이지 않는 곳에서 남들을 도, 도와왔기 때문에 많은 뭐 우리 한인 동포를 비롯한 모두가 다 이런 봉사 활동을 하는 비영리 기관을 알지 못했던 그런 것도 있었는데 뉴욕 나눔재단이 그런 역할을 또 중간에 다리 역할을 충분히 잘해주신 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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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감사합니다.
네, 그렇게. 네. 이 뉴욕 나눔재단에 관심 있는 분들, 도움을 주고 싶으신 분들이 어떤 식으로 참여할 수 있을까요?
음. 어, 이민자 커뮤니티 각계각층에 꼭 필요한 지원을 제공하고 있는 그 지역사회 비영리 단체들이 매년 저희 뉴욕나눔재단의 그랜트에 의존해서 그 프로그램 운영 예산을 충당하고 계세요. 그래서 저희들은 사실 굉장히 어깨가 무겁고 또 큰 사명감과 책임감을 가지고 이번 행사를 준비했습니다. 어, 현재까지는 십이만 불 이상의 그 후원금을 모금했는데 이천이십삼 년에 필요한 그랜트를, 어, 제대로 분배하려면 사실은 저희가 삼만 불의 예산이 부족한 실정입니다.
네.
그래서, 어, 이번 인터뷰를 빌어 그 나눔재단의 지원에 의지하고 있는 비영리 기관들이 그 운영 예산을, 어, 잘 지원을 해드릴 수 있도록 저희가 그랜트 모금에 더 많은 분들이 동참해 주시기를 한 번 더 부탁드립니다.
네.
그래서 그 소외되고 또 고통 가운데, 낭만 가운데 어떤 자신의 힘으로는 벗어나기 힘든 어려운 현실에 처한 것이 일상이 되어버리신 그런 분들에게, 어, 저희가 함께, 어, 함께 한 마음으로 그 나눔을 모아서 그분들에게 어떤 삶의 어두운 삶의 빛, 그리고 그 낭만 가운데 계신 분들에게 희망을 제공하는, 어, 정말 그 쓰러져가는 삶을 일으키는 그 나눔을 선물할 수 있도록 여러분의 도움을 요청드립니다.
네.
그래서 온라인으로도 기부를 해주실 수 있고 또 체크도 보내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지금 이 밑에 내려가는 그 웹사이트 주소와, 어, 그 저희 그 피오박스 주소를 확인해 주시고, 어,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뭐 이 방송 보시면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참여하실 거라고 봅니다.
네. 네.
네. 또 그래서 이제 올해 이천이십삼 년 이제 시작됐는데요. 뉴욕 나눔재단에서 특별히 준비하고 있는 어떤 계획이 있으신가요?
네, 저희 지금 어, 많은 활동을 <laughs> 계획하고 있는데요. 음, 올해 저희 뉴욕나눔 재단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두 가지가 있어요. 첫째, 저희가 커뮤니티에 좀 더 가까이 다가가는 재단이 되는 것. 그리고 둘째는 그 이 미국에서 태어나고 자란 그 이민 이, 삼 세 그 generation, 그, 그 younger generation들을 좀 더 이런 나눔 활동에 참여를 시키고 관심을 가지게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 나눔이라는 어떤 이 definition이 어떻게 보면은 어, 굉장히 영어로는 그 direct translation을 찾기가 힘들어요. 이 나눔이라는 거는 이렇게 어떤 우리가 같은 레벨에서 내가 갖고 있는 걸 주고 저 사람이 갖고 있는 걸 또 나한테 주고, 그러니까 이렇게 donation이라고 하면 저희가 힘든 사람들한테 뭔가를 좀 나은 사람이, 예, 좀 나은 사람이 좀 못한 사람에게 뭔가를 준다는 느낌을 주는데, 이 나눔이라는 것은 어떤 우리가 하나라는 걸 내포하고 있는 거예요.
일방적으로. 네. 네. 음,
같은 레벨 선상에. 그래서 이 한국이 갖고 있는 이 나눔의 문화가 굉장히 아름답고 어떻게 보면 또 그 한국에만 있는 어떤 굉장히 특별한 문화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 아름답고 특별한 이 나눔의 문화를 우리 그 여기에서 이제 자, 태어나서 자라고 있는 다음 세대들에게 어, 문화로 정착을 시키고, 또 저희들이 다 함께 이런 그 나눔이, 나눔재단이 갖고 있는 그 변화라는 비전에 한 발짝 다가가기 위해서 어, 어떤 행사들을 하면 좋을까, 어떤 방향으로 어프로치를 하면 좋을까, 이제 그런 것들을 많이 고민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 그런 계획들이 이제 좀 더 구체화되면 여러분과 더 자주 소통하면서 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한국의 전통적인 우리의 나눔 문화라고 말씀하셨는데, 제가 이렇게 생각해 보면 어려운 상황에 있어서 도움을 받는 분들이 많이 기뻐하시겠지만 그 도움을 주시는 분이 더 기쁜 걸 얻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그게 바로 그 말씀하신 그런 우리 한인 문화의 어떤 그런 나눔의 어떤 의미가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너무 좋은 말씀 해주셨고요. 끝으로 우리 시청자분들께 한 말씀, 인사 말씀 한 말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어, 그 자신과 주변의 크고 작은 변화를 함께 꿈꾸는 나눔이야말로 진정한 커뮤니티의 성장과 발전을 위한 원동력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저희 뉴욕 나눔 재단이 추구하는 바는 이 나눌수록 풍성해지는 나눔의 진정한 가치를 한인 동포사회 그리고 아시안 커뮤니티의 문화로 정착시키고자 하는 비전이 있고요.
또 저희가 그 소수민족으로서 이렇게 위축되지 않고 당당하게 그 Korean American 그리고 Asian American으로서 자랑스러운 정체성과 자부심을 가질 수 있도록 하는 데 있어서 이 나눔의 문화를 구축하고 정착시키는 것이 큰 힘을 발휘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네. 네.
그래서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또 저희 모금 활동과 또 그랜트 분배 활동에 어, 적극적으로 동참해 주시기를 한 번 더 부탁드립니다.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그 지금 뉴욕 나눔재단의 그레이스 한 사무총장님과 함께 했는데요. 뉴욕 나눔재단에 함께 하는 게 바로 우리 사무총장께서 말씀하셨다시피 한인, 우리 한인 이민자들이 이 미국 사회에서 당당하게 더 한 걸음 나갈 수 있는 그런 큰 힘을 얻는, 그런 작은 힘들이 모여 그런 큰 힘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일이 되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해보게 되네요. 오늘 좋은 말씀 너무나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